안녕하세요. 할렐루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의 묵상 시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레위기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여러분께서 계신 곳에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인간의 삶에는 관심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세계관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신론이다라고 부르는데요. 성경을 읽어보면 볼수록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정말 많은 관심이 있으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계시고 그것이 해결되지 않는 상태로는 결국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으며 이 땅에서도 진정한 기쁨이나 만족을 누릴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먼저 알려주시고자 했지요. 마치 의사가 심각한 병에 걸린 사람에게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검사 결과를 보여주면서 환자의 상태가 이렇게 심각하니 수술을 당장 받으셔야 합니다 라고 경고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레위기는 마치 그렇게 우리에게 경고하는 의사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레위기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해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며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 주신 십자가의 복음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레위기 십오 장 말씀은 유출병에 대한 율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출병이 병에 대한 율법에 있다는 것은 참 독특합니다. 왜냐하면 유출병은 생명에 지장을 줄 만큼 심각한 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시의 유출병은 신체에서 비정상적인 주기로 출혈이나 분비물이 흐르는 병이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혈루병이라고 해서 생리가 잘 멈추지 않는 증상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유출병을 갖고 있는 사람을 부정하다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왜냐하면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는 질병에 대한 율법은 단순한 육체적인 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인간의 부정함을 보여주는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정해지는 것에 대해 굉장히 민감했습니다. 그래서 이 율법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출병을 가진 사람과 함께 걷거나 그들을 만지지도 않았습니다. 다른 부정한 사람들을 대하는 것처럼 함께 식탁에 앉지도 않았고 교제하지도 않았습니다. 만약 유출병에 걸린 사람과 교제하거나 함께 걷거나 그 사람이 입었던 옷에 자신의 손길이 닿기만 해도 그 사람은 부정해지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다시 깨끗함을 얻기 위해 굉장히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만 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인 레위기 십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부정해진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고 백성들과 함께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들을 격리시키고 대화도 나누지 않았지요. 부정해진 사람은 자신의 가족, 친구, 일터, 그 어떠한 곳에서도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마치 철저하게 버려진 고아와 같은 삶을 살았지요. 이런 삶을 산 한 여인의 이야기가 신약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아멘.
그녀는 무려 십이 년 동안 이 혈루병을 앓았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도 함께할 수 없었지요. 무려 십이 년 동안 말이죠. 이 여인은 어떻게 해서든 이 어려움을 벗어나고자 수많은 시도를 해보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네가 거룩해졌다라는 판정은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생각이 정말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십오 장에 나오는 율법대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레위기 십오 장에는 분명히 혈루병에 걸린 사람이 누군가를 만지게 되면 그 사람은 부정해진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꾸로 예수님을 만지면 율법대로 예수님이 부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만진 자기 자신이 거룩해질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이것은 혈루병에 걸린 여인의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그리고 정말 그 믿음대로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을 때 예수님께서 부정해지신 것이 아니라 그 부정한 여인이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은 이 여인에게만이 아니라 당시의 사람들에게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부정한 사람이 접촉했을 때 보통의 율법과 달리 오히려 부정한 사람이 거룩해지는 일은 오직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제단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삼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결국 여기서 이야기하는 제단이 우리 예수님을 상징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죄로 물든 우리를 하나님께 드려질 만한 제사물로 거룩하게 하시는 제단으로 오신 예수님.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지면 주님 앞에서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삶에 반복적인 죄의 문제로 넘어지셔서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다라고 낙심해 계신 분이 계십니까? 아무리 부정한 것이라도 거룩하게 만드실 수 있는 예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분께 가까이 가셔서 그분을 만지십시오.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내 이웃과 나의 모든 관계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질 때 더 이상 우리는 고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모든 형제 자매를 둔 공동체의 한 성도로 주님과 즐거운 교제를 나누며 공동체 안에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제단으로 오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거룩한 주님의 산 제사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제단으로 오셔서 아무리 우리가 죄의 문제로 낙심하고 힘들어할 때도 주님을 간절히 찾고 주님을 만지면 언제든지 거룩해질 수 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혈루병에 걸린 이 여인처럼 간절함으로 주님께 나아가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며 새롭게 되어지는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허락하셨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내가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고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 닮아가는, 그리고 주님을 기뻐하는 할렐루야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